안녕하세요. 풍납 1동, 2동, 잠실 4동, 6동 지역구 의원인 송파구의 김정렬 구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풍납토성과 전통시장을 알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고즈넉한 풍납토성을 걷다 보면 풍납동 전통시장이 나옵니다. 풍납동 전통시장에 오면은 볼거리, 먹을거리, 이야기거리가 아주 풍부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맛있게 드시고 가시고 풍납동 전통시장이 있었구나 라는 것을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방이동 송파 1, 2동 지역구의 최옥주 의원입니다. 저희 방이동에는 송파구의 소중한 역사 유적지 방이동 고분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백제시대 무덤들로 이루어진 유적으로 도심 속에서 백제의 고대 문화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아직 많은 분들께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곳을 방문하시면 고즈넉한 자연 속에서 백제의 흔적을 따라 걸으며 역사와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송파구 주민 여러분과 탐방객들께서도 방이동 고분군에 오셔서 우리 지역의 소중한 과거를 재발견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방이동 고분군으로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잠실 본동 2동 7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배신정 의원입니다. 종합운동장 일대는 국제 스포츠 마이스단지 공사가 한참인데요. 이 공사가 마무리되면 이곳에 국제 수준의 컨벤션 센터, 전시홀, 호텔, 상업지구가 들어서게 됩니다. 이를 통해 대규모 국제회의, 스포츠 이벤트를 유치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구축되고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게 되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제 스포츠 마이스 단지가 완성이 되면 잠실은 명실상부하게 국제 비즈니스의 허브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국제도시 잠실, 그 잠실이 있는 송파, 글로벌 송파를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거여이동, 장지동, 위례동 지역구의 조용근 의원입니다. 저희 위례동에는 장지천을 따라 조성된 위례 호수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은 음악 분수가 있는 아름다운 수변공원이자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힐링 공간입니다. 2025년 9월 이곳에 국내 최초 노면전차인 위례선 트램 노선이 개통됩니다. 위례선 트램은 위례를 중심으로 마천역부터 복정역과 남위례역까지 이어주는 친환경 교통수단입니다. 도시 미관을 살리면서 위례 신도시의 교통 편의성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송파구 주민 여러분과 방문객들께서도 위례동에 오셔서 색다른 풍경과 도심 속의 여유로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석촌동 가락일동 문정이동 지역구 의원인 송파구의 박성희 의원입니다. 그저 걸으면서 둘러보기만 해도 너무 좋은 공간인 석촌동 고분군은 백제 초기의 돌무지 무덤이 있는 사적지입니다. 사적지이지만 어렵지 않고 항상 열려있는 석촌호수에서 조금만 걸어오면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보시다시피 푸른 하늘을 보기에도 좋고 초록의 소나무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입니다. 123층의 롯데타워 모습도 볼 수 있죠. 석촌동의 과거, 현재, 미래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석촌동은 석촌호수뿐만 아니라 이곳 석촌동 고분군 그리고 석촌시장까지 자연과 역사와 먹거리까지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잠실과 송리단길에서 송파가 익숙해지셨다면 다음 방문에는 석촌동으로 발걸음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가락본동 오금동 지역구의 시정재 의원입니다. 성내천은 남한산성에서 발원하여 마천동을 지나 오금동 올림픽 공원을 따라 흐르는 하천입니다. 오금동 물빛광장을 중심으로 봄이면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드는 성내천 벚꽃축제가 열리고, 여름이면 물빛광장 위쪽에 어린이 물놀이장이 열려 아이들 웃음소리가 가득 채워지는 공간입니다. 버스킹 공연이 매일 열리는 가을, 물빛광장의 무대는 단풍과 어우러져 낭만이 꽃을 피웁니다. 성내천은 인위적인 공간보다 생태 하천으로 청둥오리, 백로, 왜가리가 수많은 물고기 떼를 긴장시키곤 합니다. 사계절이 아름다운 성내천으로 오십시오.